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여자 연예인은요, 그 유재석 씨랑 예, 살아있지요 콩트를 진행하신 박보영님입니다. 네, 진짜 남자들이라면 박보영 씨 미소 보고 진짜 정신 못 차리죠. 저도 그 중에 한 명인데요. 네, 오늘 정신 못 차리는 영상 한번 네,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진짜 졸라 귀엽다. 미쳤죠? 어떻게 저렇게 눈이 똘망똘망하지? 진짜 볼 꼬집어주고 싶네요. 비록 제가 동생이긴 하지만. 아, 진짜 너무 귀엽다. 어떻게 저렇게 동글동글하지? 잡티도 하나 없고. 아, 이것도 나름 성숙하게 보이려고 한 것 같은데 그거 뭐 그건, 그건 잘 모르겠고 겁나 귀엽죠. 귀도 어쩜 저렇게 귀여울까요? 근데 진짜 눈이 왕방울만 하네요. 아, 미쳤다. 아, 예. 너무 사랑스럽죠? 진짜 평생 이 모습으로 남아있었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뭐야 이거. 아니 근데 이거 개웃기네요. 박보영 씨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다가 이제 아동용 채널로 분류돼가지고 댓글 중지되는 그런 사건이 있었네요. 나 같아도 좀 헷갈릴 것 같긴 해. 근데 이게 완전 이제 에이아이가 판단하는 거니까 뭐 이렇게 미스가 뜰 수도 있죠. 아, 진짜 누나 낡아져요. 아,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생기지? 진짜 이 정도면 반칙 아닌가요? 어떻게 이렇게 사랑스럽게 생길 수 있죠? <laughs> 아, 근데 <laughs> 진짜 유튜브가 아동 채널로 본 게 진짜 이상하진 않네. 이 교복이랑 파카 입혀놓으면 진짜 고딩인데요. 좀만 더 잘못 보면 중딩, 중딩까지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. 근데 이 사진은 이 이마를 딱 드러내셔가지고 뭔가 좀 동아리 선배 이런 느낌 나죠. 근데 그런 거 모르겠고 졸라 귀엽네요. 이런 사람이 동아리 선배면은 진짜 맨날 맨날 연락해서 밥 얻어먹겠죠. 왜 제 주변에는 이런 사람이 없었을까요? 아, 보영님 제발 오래 사세요. 말이 뭐 필요한가요? 그냥 오래 살아주세요. 그냥 오래 살았으면 좋겠네요.